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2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행함이 수반되는 것이 믿음이다. 행함이 수반되는 것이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구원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과 이방인은 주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베드로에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주 안에서 한 형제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 믿음대로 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베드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어떤 잘못을 했습니까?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탁 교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유대인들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습니다. 개 취급합니다. 돼지 취급합니다. 그래서 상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유대인이 이방인과 식탁 교제를 하는, 식사 교제를 하는 베드로를 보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왜 이방인과 식사 교제를 하느냐? 왜 이방인과 교류를 하느냐? 크게 책망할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의 그 책망을 두려워한 나머지 어떻게 했죠? 이방인과 식탁 교제를 하지 않은 척, 식사 교제를 하지 않은 척 그 자리를 피해버렸습니다. 바울은 그런 베드로의 외식을 책망했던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 주 안에서 한 형제라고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령 유대인들에게 크게 책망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방인들을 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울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신다는 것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려고 하신다는 것 알고 있었습니다. 그거 알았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어 다윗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어 다윗에게 자신의 왕위를 승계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죠? 오히려 다윗을 시기 질투하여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렇듯 행함이 수반되지 않은 믿음은 하나님 앞에 큰 죄요 불신앙인 것입니다.
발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발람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신다. 그거 알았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어서 이스라엘 사랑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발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죠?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습니다. 이렇듯 행함이 수반되지 않은 믿음은 하나님 앞에 큰 죄요 불신앙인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제물을 중간에서 가로채면 안 된다는 것, 그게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된다는 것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식탐 때문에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제물을 중간에서 가로챘습니다. 이렇듯 행함이 수반되지 않은 믿음은 하나님 앞에 큰 죄요 불신앙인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으로서 간음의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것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성욕 때문에 어떻게 했죠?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렇듯 행함이 수반되지 않는 믿음은 하나님 앞에 큰 죄요 불신앙인 것입니다. 그에 반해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고생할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행을 감행했습니다. 그에게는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룻도 마찬가지죠. 그도 고생할 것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행을 감행했습니다. 그에게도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마찬가지죠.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그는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했습니다. 그에게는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다윗과 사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먼저 사울을 죽이지 않으면 목숨을 부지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을 보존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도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종을 해서는 안 된다, 죽여서는 안 된다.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에게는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알면, 믿으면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후로는 아는 대로, 믿는 대로 예배와 기도와 말씀에 생명을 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자기를 부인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낮아지는 삶, 섬기는 삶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너에게서 믿음을 보았노라, 하나님의 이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오늘 이 새벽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아는 대로 믿는 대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우리가 가는 곳마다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